나는 휴가를 못 가. 그런데 내 친구는 되게 좋은 데 가는 거야. 호캉스 가고 다른 나라에 가요. 이런 걸 보면서 기분이 나빠. 왜 이럴까? 왜 휴가철만 되면 휴가 간다고 혹은 휴가 가냐고 물어보는 이 친구들이 그렇게 얄미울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본론으로 여러분, 이제 여름이 7말 8초가 되면서 속속들이 SNS에서 어떤 사진이 올라오냐? 휴가 간 사진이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 안부를 물을 때 밥 먹었니? 이후에 나오는 질문이 휴가 어디로 가? 휴가 언제야? 라는 <laughs> 질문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휴가 친구들이 물어볼 때 약간 기분이 안 좋아지는 부분이 있지 않으신가요? 나는 휴가를 못 가. 여러 가지 사정 때문에 이번에 경제적으로 어렵고, 그리고 휴가를 내더라도 그 시간이 얼마 되지 않고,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못 가. 그런데 내 친구는 되게 좋은 데 가는 거야. 호캉스 가고, 어떤 친구들은 다른 나라에 가요. 이런 걸 보면서 기분이 나빠. 초라해져. 그래서 휴가철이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다. 아, 난 못 가는데 쟤는 가는구나. 혹은 그 얘기를 묻지 않더라도 SNS를 딱 봤는데 인피니트 수영장에서 이렇게 이렇게 걸치면서 알잖아요. 그 시그니처 포즈, 그 시그니처 포즈. 그리고 누가 보더라도 해외에 나간 사진, 아니면 아예 친절하게 내가 파리에 와 있다라고 얘기하는 사진. 아니면 한국에 있더라도 예약하기 진짜 어려운 1박에 100만 원은 되는 그런 특급 호텔에서 이 여유로운 일상을 즐기는 사진들, 이런 사진을 올려놓고 연락을 하는 거야. 땡땡아, 너 휴가 어디로 가? 휴가 언제야? 라고 물어보는 그런 친구들이 의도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얄밉고 짜증난단 말이죠. 왜 이럴까? 왜 휴가철만 되면 휴가 간다고 혹은 휴가 가냐고 물어보는 이 친구들이 그렇게 얄미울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사실 재벌이 막 크루즈 투어 가고 막 몇 억 쓰고 이런 거 보면 그닥 배 아프거나 짜증나거나 얄밉거나 부럽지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진짜 짜증나고 얄미운 건 나랑 비슷한 친구가 그런 데에 갈 때예요. 내 친구가 내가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곳, 혹은 누가 봐도 정말 유명해서 정말 좋은 곳에 갔거나 간다는 얘기를 들으면 배알이 꼴리면서 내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는 거지. 바로 사회 비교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비교라는 말 질색팔색하죠. 근데 질색팔색하는 이유는 우리가 그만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래요.
도대체 나는 왜 다른 사람이랑, 특히 나랑 친한 친구, 동창, 나랑 비슷한 친구들과 비교해 가면서 자꾸 나를 깎아대고 짜증나고 배알이 꼴리는 걸까? 궁금하시죠? 심리학적으로 우리가 왜 비교를 하게 되는지 한번 이야기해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배 아픔을 조금이나마 해소할 수 있을까? 해결법까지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사실 사회 비교라는 거는 그렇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우리가 사회 비교를 하는 목적이라는 게 있는데, 특히 뭔가 불투명한 상황일 때 다른 사람과 나, 특히 나랑 비슷한 사람과 비교를 하면서 내가 어디쯤에 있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나는 누구인지를 더 객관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사회적 비교라는 걸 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래요. 내가 전학을 갔어요. 그래서 새로운 학교에 갔단 말이에요. 동급생들이 있죠. 이 친구들이랑 첫 번째 시험을 봅니다. 굉장히 두근거릴 거예요. 왜냐면 이 전 학교에서는 내가 한 중상위권에 있었어. 그래서 내가 수학을 좀 잘한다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학교에 딱 왔는데 그러면 내가 중상위권에 있어야 되잖아. 근데 시험 봤는데 상위권이야. 그럼 내가 갑자기 수학을 잘하게 됐거나 혹은 이 친구들이 못하거나 뭐 이런 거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나의 능력을 평가하게 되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내가 나 스스로에 대해서 수학을 잘한다라고 생각하는 건 자존감이나 혹은 자기 효능감이나 이런 거에 영향을 줄 수는 있어도 객관적인 평가는 불가능하잖아요. 객관적이라는 건 상대와 내가 상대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느냐를 파악해서 이렇게 딱 정의를 내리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렇게 나쁜 건 아니야. 근데 과하거나 그걸 지속적으로 해서 나를 깎아내리고 나를 초라하게 만들면 마이너스가 되는 거죠. 사실 사회 비교는 두 가지 방식이 있어요. 상향비교, 하향비교라는 게 있습니다. 상향비교는 나보다 더 나은 사람과 나를 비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지금 파리로 날아가서 파리에서 바게트 먹으면서 에펠탑 앞에서 사진 찍는 내 친구랑 일에 쩔어있는 나를 비교하는 거죠. 상상만 해도 너무 초라하고 짜증나. 그죠? 그런데 하향 비교를 하면 나는 일을 하면서 따박따박 월급을 받고 있어요. 그런데 하향 비교라는 건 그런 직장이 없고 막 물이 새고 집에서 그리고 배를 골고 이런 사람, 기아에 허덕이는 이런 사람들과 나를 비교하는 거예요. 그러면 감사가 충만해지지. 왜냐면 난 적어도 배를 골진 않으니까. 이렇게 우리는 사회 비교를 두 가지 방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근데 오늘 이야기할 거는 이 상향 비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 원래 한국 사회는 비교를 많이 해요. 그런데 특히나 요즘 들어서 비교가 더 많아지고 눈에 띄어지고 현저해졌어. 그 이유가 뭘까? 첫 번째는 코로나 때문에 나라는 걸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원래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매일매일 체크를 합니다. 저 사람이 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어떻게 반응할까? 그리고 내가 일한 거에 대해서 상사가 어떻게 평가하느냐에 따라서 내 기분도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오늘은 잘 못했지만 너는 원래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하면 난 훌륭한 사람이야 라는 자기 개념이라는 걸 갖게 됩니다. 물론 자기 개념이라는 게 어떤 평균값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어요. 상황에 따라서 플러스 마이너스로 위아래로 많이 움직이잖아요. 그리고 사람마다 그 오차의 범위도 좀 다릅니다. 어떤 사람은 자기가 좀 단단하고 자기 개념이 명확하게 설정되어 있어서 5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한 3점 정도라면 내가 나를 잘 모르겠어. 그리고 다른 사람의 반응이 너무너무 예민해. 그래가지고 언제나 막 바뀔 수 있어. 이런 사람들도 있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평균 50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30점 왔다 갔다 하는 거지. 특히 사회 비교는 후자인 사람들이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면 계속해서 피드백을 받으면서 그리고 다른 사람과 비교를 해가면서 나의 위치를 계속 확인하고 싶거든요. 내가 나의 개념을 가지고 가고 싶은 것, 그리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이해하고 싶은 욕구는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예요. 그래서 그게 나쁘진 않아. 그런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나에 대한 개념이 공고히 되어 있지 않을 때, 특히 자존감이 낮을 때, 요럴 때는 사회 비교가 아주 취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사람들은 하향 비교보다는 상향 비교를 더 많이 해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라는 게 딱 들어와 버리면서 난 더 불안해지는 거야. 내가 어떤 사람인지 잘 모르겠어. 내가 어느 정도 이루었는지 모르겠어. 나는 평균에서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 잘 모르겠어. 이런 불안감이 찾아오면 찾아올수록 비교라는 걸 더 많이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 비교를 어디에서 찾게 되냐? 두 번째 이유, SNS입니다. SNS는 비슷한 상황과 비슷한 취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계속 연결시켜줘요. 그러니까 내가 20대 여성이다. 그러면 20대 여성들이 주로 좋아할 것들을 더 많이 노출시켜준단 말이죠. 그러니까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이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사람이 많이 추천으로 떠요. 그리고 그 사람들의 피드가 많이 보이고. 그런데 어휴, 나랑 나이가 똑같은데 스포츠카를 타고 다녀. 아니면 내 동창이야. 내 전화번호부에 있어서 추천으로도 떠. 근데 이 친구가 막 파인 다이닝 가고 맛있는 거 먹고 너무 행복해 보이고 막 돈 펑펑 쓰면서 되게 안정적으로 잘 사는 것 같아. 그러면 이제 배알이 꼴리기 시작합니다. 차라리 셀럽들이 그렇게 사는 건 괜찮아. 그 사세니까. 그런데 내 동창이야. 몇 년 전만 해도 나랑 똑같이 교복 입고 놀던 애. 근데 걔가 나랑 전혀 다른 삶을 살고 있다? 그러면 이제 미쳐버리는 거죠.
SNS라는 건 내가 선택해서 그 정보를 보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보여주는 걸 내가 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무방비하게 비교에 노출되게 됩니다. 특히 우리는 사진, 우울하거나 기분 나쁜 거에 대한 사진은 올리지 않죠. 내가 맛있는 거 먹은 거, 재미있는 곳에 간 거, 좋은 사람과 같이 있는 거를 주로 찍고 올립니다. 누가 우울하고 피곤하고 일상적인 걸 올려요. 그러니까 사실 그 사진을 올린 사람은 1년에 몇 장 안 올리는 거라 하더라도 내가 보았을 때는 그런 사람들이 수천 명이 있으면 다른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행복하게 사는 것처럼 느껴진단 말이에요. 사실 나도 좋은 곳에 갔고 맛있는 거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내 거는 잘 기억이 안 나는 거야. 이 사람들이 지금 당장에 재미있는 삶을 사는 것 같으니까. 그래서 지금 현재의 나랑 즐거운 사진이 포스트된 그 씬과 나를 계속 비교하게 되는 거예요. 되게 어리석은 일인데 우리는 그렇게 돼요. 그래서 이 SNS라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우울하고 병들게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불안이 높아지면 사회 비교를 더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코로나가 지나고 슬슬 이제 경제적인 위기가 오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경제적인 스트레스가 높은 상황에서는 불안이 높아지고 사회 비교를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왜냐? 나 괜찮은가를 확인하고 싶으니까. 실제로 이걸 확인했던 실험이 있어요. 샤흐터라는 학자가 했던 1959년에 실험인데요. 사람들한테 불안이랑 공포를 불러일으키는 상황을 줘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 실험 참가자들이 사회 비교를 왜 그리고 얼마나 많이 하는지 확인을 해봤습니다. 실험은 이렇게 진행이 됐어요. 실험 참가하실 분 계신가요? 그래서 실험 참가할 사람들을 모집을 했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을 실험 참가하는 그 룸으로 부릅니다. 그리고 설명을 어떻게 하냐면, 자, 우리는 전기 충격이랑 인간의 행복의 관계를 알아보는 실험을 할 거예요. 이렇게 설명을 해요. 전기 충격? 충격적이죠. 그리고 이 실험 참가자를 두 팀으로 나눠요. 한 팀은 높은 불안을 느끼도록 만드는 조건, 두 번째는 낮은 불안을 느끼도록 만드는 조건이었습니다. 이 조건을 어떻게 만들어내냐면, 높은 불안을 겪을 이 참가자들에게는 전기 충격이 진짜 되게 강력해요. 그래서 엄청나게 아플 수 있어요 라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낮은 불안의 참가자들에게는 전기 충격이 있긴 한데 거의 못 느낄 정도로 그냥 미미해요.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우리 손 이렇게 올려놓는 거짓말 탐지기 보면 사람들 으악 하면은 보고 불안하잖아. 그리고 그거에 내 손을 올려놓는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근데 올려놔도 별로 느낌이 없다고 생각이 들면 이 올리는 게 별로 불안하지 않죠. 약간 이렇게 조작을 한 겁니다. 그리고 자, 이 앞에 사람들이 실험에 참여하는 동안에 여러분들은 한 가지 질문에 응답을 하실 거예요. 혼자 계시는 걸 좋아하세요? 다른 사람이랑 같이 있는 걸 좋아하세요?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리고 전기 충격에 대한 실험은 더 이상 진행하지 않았어요. 메인은 바로 이거였거든요.
실험 결과를 봤더니 높은 불안을 느낀 사람들 있죠. 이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있는 걸 훨씬 더 많이 선호했어요. 낮은 조건보다. 우리는 불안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을 더 많이 찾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이 위험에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나랑 비슷한 상황인지 계속해서 확인하고 싶어 합니다. 왜냐? 내가 불안하거든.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거든. 내 미래가 너무 불안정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는지 궁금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유튜브 컨텐츠를 보더라도 30대 남성 평균, 30대 평균, 평균 자산 이런 내용들이 많이 얘기가 돼요. 왜냐? 내가 평균인가가 궁금하기 때문에. 근데 주로 이 평균이 궁금해지는 시점은 언제냐? 내가 불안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아이러니하게도 불안하면 비교하게 되고 비교하면 더 불안해지는 거예요. 악의 사이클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네 번째 이유. 특히 이 휴양, 이 휴가철에 사회 비교가 더 잔인한 이유, 그리고 지금 시점에 휴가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이유를 특징적으로 살펴보면 이 이유인데요. 코로나 때문에 선택지가 <laughs> 별로 없어. 사실 경험을 소비한다는 거는 장점이 뭐냐면 줄을 세울 수 없다는 거거든요. 근데 선택지가 한정되면은 이상하게 어느 정도는 줄을 세울 수가 있어요. 예를 들면 한국이다, 외국이다. 지금 외국 나가는 거는 진짜 돈이 많이 들거든요. 외국에 나갔다는 건 그만큼 소비할 수 있는 여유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그냥 등수가 확 차이 나버리지. 그리고 한국에 있더라도 골프 치는 사람들 왜 골프 쳐요? 부르주아 같으니까, 내가 상류층이 된 것처럼 느껴지니까, 그리고 상류층인 사람들이 주로 골프를 치니까, 그렇기 때문에 골프에 입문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즉 휴가나 여가를 즐기는 것에서도 등수를 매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뉴스에서 뭐라고 떠들어요? 골프 못 치는 사람들이 테니스 친다. 테니스 진짜 좋아가지고 치는 사람들 얼마나 기분 나쁘겠냐고. 저는 스쿼시 치는 사람으로서 테니스와 굉장히 비슷해서 굉장히 <laughs> 기분 나빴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분 나쁘게 비교를 하게 되는 거예요. 비교 안 해도 되는 것들이. 왜냐? 사회가 불안해지니까 모든 것에 줄을 세우고 싶은데 심지어 여가나 휴가나 여행을 가는 것조차 줄을 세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특급 호텔에 가는 거, 정말 비싼 호텔에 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것, 그냥 펜션에 가는 거, 그리고 풀빌라에 가는 것과 그냥 펜션에 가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차이가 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캠핑은 어떠냐? 캠핑 줄 안 세워지나요? 캠핑도 줄 세워지잖아요. 더 좋은 view, 더 좋은 장비, 더 멋있는, 더 비싼 텐트, 리미티드 에디션, 더 많은 장비들을 나열해놓고 아름답게 사진 찍는 것.
그래서 휴가라는 것이 우리에게 어쩌면 상대적 박탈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요인이 되기도 한다는 거예요. 너무 슬픈 거죠. 아휴, 참. 자, 그러면 해결 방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일단 내 기분을 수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 쟤는 왜 저렇게 자랑질이야? 이렇게 하기보다는, 아, 쟤 피드 보니까 나 지금 좀 기분이 안 좋은데? 이렇게. <laughs> 왜 기분이 안 좋지? 쟤는 그냥 제가 즐겁고 행복하니까 사진을 올린 건데 나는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두 번째는 내 마음에 구멍이 있는지 살펴보는 거죠. 내가 왜 이 기분을 느끼는지. 예를 들면, 내가 지금 불안한가? 내 직장에서 나의 위치가 확실하지 않은가? 혹은 이런 이러한 이유에서 내가 불안감을 느끼나? 부럽나? 이런 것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는 거죠. 세 번째는 내년이 있다는 걸 기억하는 겁니다. 휴가가 올해만 가는 게 아니에요. 올해 휴가를 가지 못하더라도 내년은 또 다른 얘기거든요. 그래서 올해는 그 친구가 휴가를 가지만 내년에는 내가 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친구랑 비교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나의 상황이 충분히 달라질 수 있고 세상이 달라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여유를 좀 되찾는 게 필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특히 다른 친구가 휴가 간 거 때문에 배가 아프고 그 하루 종일 기분이 나쁜 건 내 마음의 여유가 점점 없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마음의 여유가 없어진다는 건 촉박하고 초조해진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휴가는 올해만 가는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걸 생각하면 조금은 숨통이 트여. 아, 그래, 올해는 못 가더라도 내년에 가지 뭐. 이렇게. 네 번째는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니까 자꾸 내가 SNS를 보면서 비교를 하게 되면 SNS 잠깐 멈추세요. 그리고 그냥 내 앞에 있는 삶에만 집중을 해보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사회 비교를 많이 하게 되는 시기가 있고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그런 사람이고 혹은 내가 그런 시기를 겪고 있다면 특히나 사회 비교를 불러일으키는, 조장하는 SNS랑은 거리를 좀 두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소소한 활동들을 해보는 거예요. 책을 좋아하면 그냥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고 좀 여유로운 시간을 즐겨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휴가 안 가도 아, 지금 충분히 난 만족스러운데? 이런 느낌이 들 만한 어떤 상황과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러면 한 발짝 물러서서 나의 상황을 좀 객관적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은 휴가 간다는 내 친구 너무 꼴보기 싫다. <laughs> 내가 너무 초라하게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즐기셨나요?
이거 말고도 뭔가 다른 사람한테 얘기하기 치사하고 짜증나는 부분들이 있으시다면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혹은 너무 은밀해서 혹은 프라이빗해서 댓글로 남기기가 좀 그렇다 하시면 제 DM, 인스타 DM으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익명으로 고민 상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